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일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사람들은 지혜 있게 처신하는 사람을 칭찬하지만 그릇된 길을 가는 완고한 자는 멸시한다. 여기서 지혜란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일을 적절하고 공정하게 처리하는 것을 말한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과 이웃을 유익하게 하며 그 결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다. 성실한 사람은 허세를 부리거나 자신을 과대하게 광고하지 않는다. 그들은 성실하게 실력을 기르고 남을 고용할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은 자기를 광고하지 않아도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사회에 영향력을 끼친다. 실속이 없는 자들은 허세를 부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나타내려고 애쓴다. 그러나 그들은 실속을 챙기지 못하고 자기가 먹을 음식조차 부족하다. 이러한 사람은 겉으로 요란해 보여도 남에게 아무 영향력을 갖지 못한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허세를 멀리하고 실질적인 능력과 영향력을 키우는 일에 집중한다. 하나님, 허세 부리지 않고 우리를 과대하게 광고하지 않으며 오로지 성실하게 내실을 기하며 우리의 일을 성실히 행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실 줄 알고 믿습니다. 그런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